협상은 집을 짓는 거하고 똑같습니다. 이 집을 지으려고 하면은 생각을 하게 되죠. 그것을 이제 이미지화 하는 거죠. 이제 이미지화. 딱 이제 레이아웃을 이제 이렇게 대충 잡고 설계사에게 맡기는 거죠. 나는 하고 해서 어, 도면 기계로 이제 도면을 어, 그리죠. 예, 그게 그 집을 짓는 데 있어서 일 단계입니다. 예, 설계사가 설계를 한 것을 요청한 사람한테 몇 번 감수를 이제 어, 요청을 하지요. 제대로 어, 요청한 사람의 요구 원하는 대로 이렇게 설계가 잘 되었는지, 그 다음에 어, 재료라든지 뭐 어, 색상 컬러라든지 배치도라든지 크기라든지, 그 다음에 거기에 들어가는 재료들, material들이 어떤 것으로 쓰게 되고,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설계도상에 다 들어갑니다. 이제 이 제가 이 협상학을 어, 가르치면서 어떻게 보면 이게 진짜 집 짓는 거하고 똑같구나. 이게 목회하시면서 선교하시면서 그렇잖아요. 이게 집 짓는 거하고 똑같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실 겁니다. 이게 예, 예, 예. 또 어, 사람들의 육적인 면도 충족을 시켜줘야 되고 영적인 면도 어, 어, 충족을 시켜줘야 되고 이런 어, 것이 있기 때문에 이 설계가 제대로 되어 있는지 감리사한테 감리를 받아야 하는데, 그 감리사가 감리를 하고 아니다 하는 부분은 다시 또 수정을 하고 보충, 보강을 하고, 그래서 이 감리사가 어, 감리가 다 끝나서 감리사로부터 도장을 받아야 됩니다. 이 집이 증축이 다 끝나고 예를 들어서 뭐 집이 무너졌다. 집이 바람이 세게 부르지도, 부르, 불지도 않았는데 뭐 예를 들어서 창문이 깨졌다. 이런 문제가 있을 때는 이 책임을 설계자가 지는 것이 아니고 감리사가 지게끔 돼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감리하는 사람들이 그 급여, 급여가 굉장히 높아요. 왜? 자기가 책임을, 법률적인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. 건물 하나 짓는데 몇 개월이 걸리기도 하고 또 몇 년이 걸리기도 합니다. 건물이 다 지어졌다 그래도 내가 들어가 살 수가, 살지를 못해요. 공무원이 와서, 공무원하고 감리사가 와서 제대로 공사가 이루어졌는지 어, 감리를 다 하고 또 공무원이 직접 와서 다 확인을 합니다. 그래서 이 하나의 건축물을 하는데도 여러 절차에 의해서, 절차에 의해서 이 건축이 이루어집니다. 협상을 할 때는 그냥 만나서 협상하는 경우는 없거든요. 전부 다 그 협상을 하고자 하는 어젠다가 다 있습니다. 그걸 가지고 협상을 하는 거기 때문에요.
한 이 협상이 진보가 안 나갈 때는, 협상이 이렇게 진보가 안 나갈 때는 이러한 그 순간적인 상황을 판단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. 예, 협상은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어느 한 집을 완성하는 거와 별 다를 바가 없어요.